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로마입니다. 오늘 킵장에서 이 일 저일하고 또 오늘 이 일을 했습니다. 이 일은 뭐냐면 어, 후레뉴 제가 삽목판에다가 던져놔서 아이들 눈뜬 애들이 있어요. 그런데 지금 보시면 이 아이들이 너무 빼곡히 있어가지고 이 아이들 중에 아이들을 어, 자리가 너무 깎여서 좁은 아이들은 뽑고 어, 개별집을 줄 거고요. 그리고 이 아이들은 삽목판 재정비를 하는 거죠. 그래서 이 아이들 이렇게 빈자리는 얼굴이 큰 아이들이 있었던 자리를 뽑은 자리고요. 어, 어저께 또 비가 와가지고 어저께부터 제가 이 아이들 비를 맞췄어요. 그리고 오늘도 비를 살짝 맞췄고요. 어, 그래서 이 아이들 이렇게 어, 자리 배치하면서 다시 이 자리에 놨습니다. 그리고 저에게는 후레뉴, 뭐 워낙에 후레뉴가 많다 보니까 이파리 띄면 이렇게 아이들 어, 버리기 아까워서 이렇게 삽목판에다 박아놓으면 이 아이들이 이렇게 이쁜 짓으로 얼굴을 보여주면 이 아이들을 또 버리지를 못하고 계속 키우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지금 이 아이, 지금 보이는 삽목판도 이 아이들도 조금씩 눈튼 아이들이 개중에 있어요. 그래서 그냥 어, 죽으면 죽는 대로 또 자라면 자라는 대로 이렇게 놔두고 있는 거고요. 이 삽목판에서 또 눈 트는 아이들이 나와서 자라면 또 이 아이들을 계속 또 어, 제가 개별집을 주면서 또 키우겠죠. 어, 앞에 있는 삽목판에서 뽑은 아이들이 열 아이나 되더라고요. 이 아이들이 어, 이렇게 변했습니다. 개별집을 주었더니 아이들이 조금 더 커 보이나요? 오늘 아로마 또 피신하는 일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